Muito Very good to work. Wow! <laughs> wow! Wow! Oh, very nice, t h o t t h e o Like this? Or s t h a t one? more water! m a t t h a water, m a Water for like the. h ah, uh... bigger. 아 h ah, one more. Sorry, sorry, one more. 아, 아하 아, 오케이, 오케이, 언더스텐. 오. 밥통. 음. 밥을 통밥 먼저 넣어야지밥 지금 주간 아니야? 음. 밥주 생겨서 좋아? 저거! 어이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어어프프다말이 그냥 이오는 나오는 거구나. 해봐 너 해봐 아해장해서장해서렇게된렇게된얘니까얘게 그래. <laughs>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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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이거 이렇게, 이렇게, 안하다살 하나 살짝 거벼운주면어주 위에 올 위에 올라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저녁 시간이 다 됐어요. 그래서 오늘 메이가 가기 전에 저희가 저녁을 한번 사줄까 합니다. 어, 그, 근데 좀 아쉬운 건 코로나원 아니면 저희들이랑 다 같이 나가서 외식을 하는 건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든 식당에 다 테이크아웃만 가능하더라고요. 지금 메뉴판이 있어서 이 메뉴판을 주고 원하는 걸 고르라고 <laughs> 해야겠어요. 알겠어. 도와래 누춤 도와랄래? 좋아는? 좋아하는 뭐야? 제아 어. 좋아? 어. 영데가 같아. 아. 그러면 그래, 어쩔 수 없지 뭐. 그러면 기 <laughs> 메뉴 앤덴 주스. 야, 앤덴 테미. 아니, 어쩔 수 없지 뭐. 아, 하는안 먹는 걸로. <laughs> 장우야, 샤워 했네? 아이 예뻐라. 장우야 엄마 뽀뽀 아, 아, 봐, 여기 아빠. 아빠 여기 있다 아빠, 아빠 여기 있다 아빠 여기 있다 너도 사줘? <웃음> 아니야? <웃음> 아니야? 아니야? 그럼 뭐 먹게? 아니야! 분유? 아야 이웃은 먹어요아 그래서 하나 자, 이것저것 음. 주문을 하자 그래, 총 까발리 하나랑 갈리페퍼 비프. 그거? 소고기 여기서 모읍니다. 뭐 왜? 여긴 돼지고기가 맛있잖아요. 원래 소고기는 맛있으면 감사하고. 나, 그럼 이거 먹자, 자기. 뭐? 비프 브로콜리. 비프 브로콜리? 아니야 비프 머쉬룸. 어, 머시룸 이거... 어. 약간 비프타파 같은 느낌이 들것 같아 아 지금 그거 노리고 있구만 내가 봤을 때는 아닐 것 같은데 뭐 알아서 요그 다음에? 그 다음에? 저언을 위에 빤지 이거 하나 요거 하나 빤치? 아니야 우선 가보자 그럼 그렇게만 고르면 될것 같은데? 어 일단 가보자 가자 가자, 가자. 챙겼어요? 어? 키 챙겼어요 키 아, 여보. 그리고 요즘에 내가 초반에 댓글 나올 때는 신경 안 썼거든요. 근데 요즘에 종종 올라오는 댓글이 여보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. 아, 진짜? 어. 수발... 여보 근데 최근에 자랑하긴 했잖아. 아, 바지 안 맞았던 바지가 많았어. 어. 아! <laughs> 지금 시각이 5시 한 40분 정도 됐거든요. 네. 되게 어둡죠. <laughs> 어둡죠. 근데 저기 식당 맞겠죠 한번 가보게. 원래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좁아서 음. 와 여기 소안보여 안보이겠다 근데 불빛은 식당이 맞거든요 소리도 아, 왠지 소. 식당이 맞고 저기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헬로 o 아. 가능 그래? 그러면 다 데리고 와서 먹을까? 어, 그런다. 살아. 그러자, 그러면. 이제 딱 아, 부, 부에데 비디오? 네, 아, 땡큐. 네. 그러면 Now we are order and then my, I will bring the, my f r i e n d 두 레촌 까발레. 두 레촌 까발레. And then, and then one honey spicy chicken. One honey spicy chicken. One deep m b o Me, what's her drinks? m a m a I will bring 맘마야. my friend. So, okay, sure. hey, first, I will back. Mm. 아, 오케이. Okay. 아니면 m 르보나라를시키 n 지 <laughs> 진짜 a 르보나라 진짜 좋 a I'm a c a r a v a m y friend r e c o m m e n d this restaurant. Um, from someone? Yes, yes, yes. Okay, okay. I, will I will come back. back. Ah, thank, thank you. you. h uh? 여기 앉으면 되죠? 아 그래? 아니야 김에 여기다 카메라 놓으면 되지 아 그래 그래 여보가 여기 앉아 그래 그래 이놈 밀크랑 먹자 왜요? 이거 그거다 스윗 이거 빅밥 빅밥 카드 이 라이스? 라이스 아예 랄릭 라이스 여보 라이스? 예 장우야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아?

어, 8. 미미, how many months to? 2 tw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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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months a 와. 왜 이렇게 어 이거 밥상 태도가 안 좋네. 우리 같은 네개개 컵치 앞에 반식 하나 더 시킬까? 그러면 또 나오겠다. 야, 야. Bami? Our 야 e s t 주안 l l i n g is Bami. What 거 s it? It's a two minutes. Oh, Bami. Oh, it's a pink. Oh, it's a pink. Oh, i t e r e i n k I a i i o r d e r Why you treat us good food? Because you also very hard long time here and also share go back to home that t r 아, just thank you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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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h a h a u t t Thank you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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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체중계가 없잖아요. 네. 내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니까 하그 출산하고 나서 체중계 아. 아예 안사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몇 킬론지 정확히 모르거든. 음. 아, 예전처럼 이렇게 헐렁하게 맞는 게 아니라 그냥 음. 그냥 조금 조금 맞다 정도? 나왔다. 이거는.

어야 yeah, <laughs> <laughs> oh, <yeah>, 라이스 맛있겠다 고마워 엄마 o 그냥 나와서 먹는것만으로 일단 기분이 너무 좋다 맞 좋다 맛있다 기아꼭

아. 아 BTS, yeah. all of them. If 아 yeah. you see their cell phone, yeah. The phone, uh the phone casing. BTS. <laughs> their charger with sticker of BTS. 아. 진짜 빌런에도. <laughs> 아, 기나띠라네도... 어, BTS로 통하는구나. <laughs> 옛날에 동방신기 기억나? 아, 나는 동방신기 세대잖아. 오빠 네. 모르겠어. 그때도 <laughs> 이제 카시오페아라고 불렀단 말이야. 동방신기를 좋아한다. 그러면 카쇼페야다 이게 이제 같은 거니까. 근데 요즘에 BTS는 알미라고 하던데. 알미? 알 m 아, how, we can, uh, how we can call the BTS f a n d Army? Army? Yes. Army? <laughs> 아, 맞 m Arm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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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ou know yes, adorable yeah. MC. I am adorable, uh, uh, adorable. Adorable p o s a t i v e MC for you. <laughs> 와, v 와 r y young b BTS, BTS, BTS. Yes, and a yes? his younger brother a s o n 아, 뭐이? 거 e a h Mix, 싫어요? 이거 이거 싫어해 진짜? 아 투데이 파티였구나. <laughs> 어. 뭐야 어떤 상황이라고 여보? 아 지금 마지막 음식 안 나왔는데 어전이 돼서 어 혹시 테카우 해도 테이크, 되냐고 아테 테이크아웃 해야지 뭐. 야 우리 집도 전기 나온 거 아니야 그럼? 그러겠지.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가? 비 온다. 아까 살짝 찍었어. 응. 850원 정도 들었네요. 네. 아! <laughs> 와, 비주얼은 짱인데? 불이 나게 집으로 왔습니다. 지금. 야, 근데 이거를 그렇게 기다렸는데. <laughs> 직장에서 그렇게 기다렸는데. 아, 릴리 람미? Yeah, yeah, 릴리 람미? 오. 라이슬. 라 i 도중 기미. <laughs> always l i 아 e this. I go a l w a y 아, 진짜 맛있어. 더어져요 많이. 미스 벌스 많이. 뭘? 올. 음. 괜찮지 오빠. 잡채랑 진짜 비슷하다. 잡채 <laughs> 같아 이번에 고기가 <laughs> 이라니까 I know you like not s a l This one not s t y 오늘 이렇게 마지막 밤까지 먹었는데 <laughs> 이거 진짜 필리핀이니까 경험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<웃음> 아! <웃음> 네. 어빠 좀 와. 크라이네. Bye b 이렇게 또한 명의 간다. Bye b 이별은 늘 뭔가 허무한 것 같아.